사랑이라 부르는 감정에는 두 가지가 섞여 있다. 하나는 마음이 넓어지는 감정이고 다른 하나는 불편함이 사라지는 감정이다. 겉으로는 비슷하다. 보고 싶고 곁에 있고 놓치기 싫다. 그래서 헷갈린다. 하지만 방향은 다르다. 하나는 삶을 넓히고 다른 하나는 결핍을 봉합한다. 사랑은 있어서 더 사라지게 만들고 필요는 없으면 무너질 것처럼 느껴진다. 이 차이를 모르면 관계는 사람이 아니라 결핍을 중심으로 움직인다. 오늘은 그 경계를 보려 한다. 사랑과 필요의 차이는 감정의 크기가 아니다. 필요는 불편함을 줄이려는 힘이다. 불안과 공허함, 혼자 남겨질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상대는 기능이 된다. 나를 진정시키는 사람. 나를 확인시켜주는 사람. 필요가 커질수록 사람은 작아지고 관계는 급해진다. 사랑은 다르다. 사랑은 삶을 넓히는 쪽으로 움직인다. 상대가 있어서 내 세계가 커지고 선택이 늘어난다. 필요는 없으면 무너질 것 같고 사랑은 있으면 더 잘 사라진다. 그래서 질문도 달라진다. 얼마나 좋아하느냐가 아니라 이 관계가 내 삶을 줄이는지 넓히는지. 사랑과 필요가 섞이는 이유는 강한 감정 때문이다. 강하면 사랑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강한 감정이 항상 사랑은 아니다. 상대가 사라졌을 때 남는 게 그리움인지 불안인지. 불안이 먼저 온다면 그건 사랑보다 안정에 가깝다. 필요의 뿌리는 외로움이 아니라 무가치해질까 하는 두려움이다. 그래서 관계는 사랑을 나누는 자리에서 나를 확인받는 자리로 바뀐다. 그 순간부터 질문이 달라진다. 우린 잘 맞을까가 아니라 이 사람이 없으면 나는 괜찮을까로. 필요는 뜨겁다. 급하니까. 하지만 뜨거움은 방향을 말해주지 않는다. 불안이 커질수록 사람은 진정을 찾는다. 상대가 곁에 있으면 호흡이 내려오고 머리가 조용해진다. 그 조용함이 안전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상대는 설렘의 대상이 아니라 안전장치가 된다.
이때 관계의 기준은 성장이 아니라 회복이 된다. 안정은 사랑처럼 느껴질 수 있다. 불안이 멈추는 순간이 너무 선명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안정은 살아있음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음에 가깝다. 사랑은 불안을 없애주지 않는다. 대신 불안 속에서도 삶을 계속하게 만든다. 필요는 지금을 붙잡고 사랑은 다음으로 나아가게 한다. 사랑을 느낌으로만 두면 필요와 구분하기 어렵다. 그래서 기준을 옮겨야 한다. 사랑은 감정보다 태도에 가깝다. 필요는 상대를 내 불안을 줄이는 쪽으로 끌어당긴다. 그래서 상대의 자유가 위협이 된다. 멀어질까봐, 변할까봐, 내가 필요 없어질까봐. 사랑은 상대의 자유를 전제로 한다. 나와 다를 수 있다는 사실. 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현실. 그걸 견디는 태도다. 사랑은 붙잡는 능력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두는 능력에 가깝다. 그래서 조용하다. 확인과 증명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사랑은 나를 안정시키는 선택이 아니라 삶을 함께 넓히는 선택이다. 필요는 말보다 행동에서 먼저 드러난다. 상대가 없으면 일상이 멈춘다. 관계의 목적이 확인이 된다. 사람보다 역할이 먼저 보인다. 불안이 사라지면 감정도 함께 줄어든다. 이게 반복되면 그 관계는 사랑보다 필요에 가깝다. 필요는 없애야 할 감정이 아니다. 문제는 필요가 사랑의 자리에 앉는 순간이다. 그래서 해야 할 일은 필요를 제자리로 돌리는 것. 지금 이 감정이 상대에게서 와야 하는지, 내 삶에서 채워져야 하는지, 그 경계를 나눈다. 사랑은 요구가 아니다. 요구는 필요의 언어다. 그래서 필요가 올라올 때 자기에게 묻는다. 지금 원하는 건 사랑인가, 안정인가? 필요를 인정하되 그 책임을 상대에게 넘기지 않는 것. 그 선택이 사랑을 살린다. 사랑은 채워달라는 감정이 아니다. 서로의 삶을 조금 더 넓히는 선택이다. 그래서 사랑은 없으면 무너지는 관계가 아니라 있을 때 더 잘 사라지게 만드는 관계다. 이제 질문은 하나면 된다. 이 관계가 나를 붙들고 있는지 아니면 앞으로 가게 하는지. 그 판단 위에 사랑은 남고 필요는 제자리로 돌아간다.